사람 안 나오는 거 맞나? 나오면 어때?
저 멀리 나와, 저 멀리 나온다.
줌 해가 땡기가 보면 되나?
날 위해 울지 말아요. 날 위해 슬퍼 말아요. 그렇게 바라보지 말아요. 의미를 잃어버린 듯 웃어
아, 저 끼었어.
날 사랑하지 말아요. 너무 늦은 얘기잖아요. 애타게 기다리지 말아요. 사랑은 끝났으니까. 그대 왜 나를 그냥 떠나가게 했나요? 어떻게 다시 후회할 줄 알았다면 아픈 시련 속에 방황하지 않았을 텐데. 사랑은 이제 내게 남아있지 않아요. 아무런 느낌 가질 수 없어요. 미소를 띄우며 나를 보낸 그 모습처럼 날 사랑하지 말아요. 너무 늦은 얘기잖아요. 애타게 기다리지 말아요. 사랑이 끝났으니까. 그대 왜 나를 그냥 떠나가게 했나요? 이렇게 다시 후회할 줄 알았다면 아픈 시련 속에 방황하지 않았을 텐데. 사랑은 이제 내게 남아있지 않아요. 아무런 느낌 가질 수 없어요.
미소를 띄우며 나를 보낸 그 모습처럼, 나를 보낸 그 모습처럼.
뭐? 노래 뭐?
비켜가면서.
자.
<laughs>
Sol Mi하고 혜미가 제일 잘 맞네.
뭔데 그거? 그것도 괜찮다.
아, 그 위에 동그라미로.
응?
오른쪽 위에 동그라미 있다. 그거.
안 먹히는데?
이 노래도 좋은데 이거 뭐지? 익숙하게.
잊어야.
그래.
응, 응, 응. 음.
나는
근데 오늘 노래자랑 하나.
아니. 나는 그러면 누구 없어 할래? 누구 없어?
누구,
없어. 한영이.
나는 이거 늙어가지고 이거 건데 이거.
응. 저런 아직도 선망 계속 심하나?
떡
아직 틀지 마.
누구.
그래.
한영에 누구 없어? 반키만 내리면 된다.
아니, 오늘 그 어제 내 했나
방키 얼마인지 몰라, 키를
키.
그래가 처음부터 같이 했나?
B 플랫 마이너.
얼마야,
그러니까, 딱 키를 보고.
키가 원키가 뭐야?
원키가 B 플랫 마이너인데, 이걸로
B 플랫
B
할까?
마이너 B.
마이너인데.
지금 B 플랫 마이너 나오네.
E 플 A 마이너
뭐 A 마이너. A 마이너 낫나?
A 마이너?
A지 그냥.
A 마이너.
A까지 가면,
응,
원키가 B 마이너인데.
응, 응.
지금 B 플랫 마이너 나온다. 그러면 A로 해요, A로.
근데 너 그 새끼 와요 안 잡는데.
틀지는 마.
아,
니 새끼인데.
내 새끼 와, 그거 너 일어나.
그럼 돌아오는 모양이네. 그래.
난 내 새끼 보고 싶네.
내 새끼 일로 와.
내 새끼 어디 데리고 다니지도 못하고 두 개라가.
음.
내 남자 목소리 안 갔나?
아이, 그래, 뭐, 소리가 다, 뭐, 나와야 뭐,
날 잡아 우리 집에 데리고 온다.
네가 케어할 거가.
응?
네가 케어할 거가 둘이.
소리가 아프지 마. 방법이 없잖아.
두 마리 데리고 다닐 수가 없다. 우리 밤이만 해도 5kg 넘는다.
우리 집에 넓게 쫓아다니고.
아, 네. 그 둘이 안고 못 간다.
아니, 지금 부러지진 않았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뭐, 골치 아프지. 아팠거든.
작은 아버지가
시간
선망이 없는 거야. 선망이 안 하고 하루에 전화를 10통은
누가?
어,
작은 아버지가
왜?
어,
그 집엔 아들이 없잖아. 아들이 없는 데다가 의지를 많이 해. 작은 아버지가 의지를
음,
장순한테 우리 장순
그렇구나. 알겠다, 그래. 내가, 한번 내가 조금 한 며칠 더 있어보고 전화 한번 드려볼게.
그냥 한숨 쉰다.
라이브 중.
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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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야, 나도 빨갛나?
아니.
얼굴이. 이거 뭐야, 이거?
엄마 이게 뭐냐? 어?
여보세요.
뭐야? 우잉노?
빠바바.
여보세요. 거기 누구 없어. 어둠은 늘 그렇게 벌써 깔려있어. 창문을 두드리는 달빛에 대답하듯 검어진 골목길에 그냥 한번 불러봤어. 날 기억하는 사람들은 지금 모두 오늘 밤도 편안히들 주무시고 계시는지. 밤이 너무 긴 것 같은 생각에 아침을 보려 아침을 보려 하네.
안 나온다, <laughs> 언니하고.
나와 같이 누구 아침을 볼 사람 거기 없어.
내 새끼 일로 와.
누군가 깨었다면 내게 대답해줘. 헤이. 이거 왜 코러스 안 하는데?
아, 안 된다.
왜?
언니 목소리 안 나온다, 내가. 네가 해라.
뭐.
여보세요.
여보세요.
깜짝 놀랐대요.
거기 누구 없어.
깜짝 놀랐죠? 못 들은 척 해라. 못 들은 걸로 하고.
새벽은 또 이렇게 나를
해봐, 네가 해봐.
노래하는데 뭐.
깨우치려 유혹의 저녁빛에 물든 내 모습 지워주니 그것에 감사하듯 그냥 한번 불러봤어. 오늘을 기억하는 사람들은 지금 벌써 하루를 시작하려 바삐들 움직이고 아침이 정말 올까 하는 생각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제는 자려 이제는 자려 하네. 잠을 자는 나를 깨워주리.
호!
거기 누구 없어.
빠밤, 빠바바밤.
누군가 아침 되면 나 좀 일으켜주.
저.
누군가 아침 되면 나 좀 일으켜주. 누군가 아침 되면 나 좀 일으켜주. 마이크 한 개 더 없나?
내 지휘봉이다, 이거.
우리 집에 있다.
이 뭔데?
어, 이거 익숙한 건데.
그런 거 아나.
익숙한 건데. 귀에 익숙하긴 하네.
너무 큰데? 잘못했나?
안 된다.
되면 돼, 그냥.
해보지 뭐.
다음 해라.
우리 D 마이너 가야 된다.
올리라.
안 된다.
나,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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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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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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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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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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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바람에 흩어지는 가노래 실구름아 갈래 갈래
오늘 기타 들고 올까?
내 차에 기타 있는데.
맹나랭
그러니까.
어, 하면 되는데.
도담골로 하늘거린다.
오빠?
기타 가볼까?
어.
안 된다!
바람에 일렁이는
네!
왜?
저고지
뭣도 없는데 뭐.
와.
먹구름아
응.
앰프도 있는데.
설레이는 가슴
뭔데?
기타 앰프.
안고
아, 맞네.
아니, 시끄럽다, 안 된다.
동구밖으로 뛰어간다.
아니야.
구름아 너는 어디로 가느냐. 나는 달린다 하얀 고향으로. 처음 외쳤던 그곳 그곳에 내가 있단다. 젊음이여
사과, 또 사과.
젊음이여 뜨거움이여
한번 줄까?
달려간다. 아니 이게 내가 지금 이거를 보다가 하니까 빠르네.
늦다.
내가
그거만 돼요.
이 음악 소리 들어야지.
멜로디를 생각해.
그 음악만 들어야 되는데 가사를 모르니까 저걸 보니까 자꾸 따라하잖아?
안 맞아요, 그러면.
아씨, 또 부러졌어.
나도 아까 한 개 던져줘.
너 뭐란데?
나?
아니, 어.
뭐라 하셨어?
형부 시끄러워요? 어, <laughs> 시끄럽다.
어? 구름아 너는 어디로 가느냐. 나는 달린다 하얀 고향으로. 처음 외쳤던
여보, 어? 어?
그곳에.
내 집에 들어갈까?
어?
아니, 내 집에 가도 돼?
왜?
아니, 당신들 노래하는데 내 잠을 못 자겠어, 시끄러워서.
아, 예, 요거 마지막으로 할게요. 젊음이여, 푸르름이여, 젊음이여, 뜨거움이여. 달려간다.
라라라라라.
전원이 꺼졌습니다.
자,
조용할게요. 우리 고스톱 칠게요.
거기서도 더 시끄러울 수도 있는데.
그거 이 말이야. 자, 인사하자.
아, 오랜만에 들었네, 이거.
니콜.
빠잉.
일단은 고스톱으로.
2단은 고스톱으로.
우리 3단인데.
이게 봐라.